안녕하세요. 엘리비전은 무인결제 키오스크 및 디지털 사이니지 전문기업입니다. 저는 한규환 수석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자료는 투자자에게 주식회사 엘리비전의 영업 전망, 경영 목표, 사업 전략 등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작성되었으며, 이에 반출, 복사 또는 타인에 대한 재배포는 금지됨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본 자료에 포함된 예측 정보는 과거가 아닌 미래의 사건에 관련된 사항이며 본질적으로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는 바 회사가 통제할 수 없는 시장 환경의 변동 및 위험 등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회사의 실제 영업 실적, 실적 결과와 일치하지 않을 수 있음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 자료는 투자자들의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자료로 작성된 것이며, 당사는 이 자료의 내용에 대하여 투자자 여러분에게 어떠한 보증을 제공하거나 책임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목차는 회사 개요, 시장 개요, 경쟁 우위 상품, 신규 제품, 별첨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컨텐츠는 회사 개요는 컴퍼니 아이덴티티, 회사 개요, 조직도, 성장 연혁, 주주 현황, 주요 임원 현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고객 맞춤형 디지털 샤이니지 운용 분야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토탈 솔루션 일 세대 기업이며 업계 최초 코넥스 상장 기업입니다. 디지털 샤이니지 뜻은 네트워크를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한 디지털 디스플레이 등을 공공장소나 상업 공간에 설치하여 정보, 엔터테인먼트, 광고 등을 제공하는 디지털 미디어를 뜻하며, 디지털 샤이니지 토탈 에이전시 및 맞춤형 샤이니지 종합 컨설팅으로 현장 설계, 소프트웨어 솔루션 제공, 하드웨어 개발, 유지보수까지 원스톱 토탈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자체 개발하고 상품 개발, 이원화 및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비투비 사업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 회사 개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회사명은 엘리비전이며 대표이사는 안덕근 대표이사가 맡고 있습니다. 대표이사의 주요 경력사항으로는 인천대학교 정보기술대학원 정보통신 시스템 감리 석사를 졸업하였고, 하이테크 어워드 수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 수상, 인천광역시 시장 삼 회 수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설립일은 이천사 년 일월 이십칠일이고 자본금은 현재 오십이억 칠천만 원이고 사업 영역은 디아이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개발 및 생산하고 있으며 사업장 주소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직도입니다. 대표이사를 주축으로 기업 부설연구소 밑에 설계팀, 디자인팀이 있고 기술본부는 품질기술팀, 서비스팀, 구매팀이 있으며 사업본부는 국내 영업팀, 해외 영업팀, 미라보 사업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지원본부는 경영지원팀, 공시관리팀, 전략기획팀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회사의 성장 영역입니다. 회사 설립기는 이천사 년 엘리비전의 회사에서 설립하고 이천육 년 사월 독일 스마트사와 에이전트 계약을 체결하여 유럽 마케팅을 시작하였습니다. 성장기는 일본, 체코, 독일, 러시아 등의 당사의 제품을 수출하여 이천삼, 이천십삼 년 유월에 수출 유망 중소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회사의 제일도약기는 이천십팔 년 칠월에 코넥스에 상장하였으며 미라보, 셀프큐브 등을 런칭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는 스마트 vending machine으로 사우디에 수출을 개시하였고 농협에 농약 정보 키오스크 등을 생산하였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는 비고더 멀티 플랫폼 키오스크를 생산하였습니다.
당사의 제이 도약기인 이천이십일 년에 미라보 쓰리 보급형을 개발 완료하였고, 구월에는 배리어 프리 승차 공유 플랫폼인 부산 스마트 챌린지를 생산 개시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는 코로나, 코로나십구 사멸 램프를 나노 씨엠에스와 공동 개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는 포항시청, 용산구청 등 지방자치단체에 오 개형 키오스크를 생산 및 납품하였고, 현재도 계속해서 지방자치단체에 납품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종류의 제품을 현재 생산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주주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주식수는 총 팔백오만 삼천백삼십팔 주이고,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자는 이백구십만 칠천칠백일 주이어서 삼십육 점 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임원 현황입니다. 안덕근 대표이사는 사업총괄을 맡고 있고, 박우창 사내이사는 영업총괄 및 경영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사외이사인 이성욱 이사는 노무 관련 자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영수 감사는 회사 전체의 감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민 기타 비상무이사는 회사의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시장 개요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디지털 사이니지 시장 규모 및 전망, 키오스크 시장 규모 및 전망, 국내 프랜차이즈 키오스크의 입점 현황, 사업 영역, 주요 제품 현황 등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내 디지털 샤이니지 시장 규모 및 전망입니다. 디지털 사이니지는 옥외 광고를 시작으로 도시 경제 활동을 촉진시키는 공공미디어, 스마트시티, 스마트 리테일, 스마트 오피스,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도입 확대 중입니다. 국내 시장은 무인화 트렌드 확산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간 이조 오백십칠억 원의 시장이 조성될 것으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국내 무인화 트렌드는 매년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 인건비 상승, 인건비가 증가하고 있고 지에스 이십오 시나 이마트 이십사 시 등 무인 편의점 비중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접촉을 꺼리는 언택트 문화 확산으로 인하여 최근 코로나십구 감산, 감염 확산에 따라서 무인화 가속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점 키오스크 보급률이 상승하고 공유경제 활성화 등 국내 무인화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디지털, <coughs> 글로벌 디지털 샤이니지 시장 규모 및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글로벌 디지털 샤이니지 시장 규모는 삼백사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사십조까지 성장해 연평균 십이 점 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키오스크 시장 규모 및 전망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 최저임금 인상 부담에 따른 키오스크 도입률이 증가하고 있고 키오스크 산업 가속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키오스크로 전환 시 종업원의 인건비에 대하여 약 이천만 원의 금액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무인 단말기의 다양한 형태는 은행, 관공서, 대형마트, 영화관, 식당, 카페, 공항, 호텔, 버스 정류장, 출입구 등 우리 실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습니다. 무인 단말기의 다양한 형태는 은행, 관공서, 대형마트, 영화관에 접하고 있고, 무인 단말기 시장은 슈퍼마켓, 식당, 편의점 등 소매 점포의 시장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소형 점포에서 더욱 자동화된 무인 시스템의 구축이 필요합니다. 무인 단말기 특허의 출원인별 출현 비중을 살펴보면 중소기업이 오십사 퍼센트로 출원, 특허 출원을 주도하고 있으며 개인 이십육 퍼센트, 대기업 십 퍼센트, 대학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허 출원을 주도하고 있는 중소기업 가운데는 소기업이 오십이 퍼센트, 벤처기업이 삼십사 퍼센트로 혁신기업들의 특허 출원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중소기업이 무인 단말기 시장을 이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국내 프랜차이즈 키오스크 입점 현황입니다. 언택트 시대, 브랜드와 소비자들의 새로운 연결 코드가 필요할 때 키오스크와 드라이브 스루가 필요합니다. 점주에게는 인건비 절약을 하고 고객에게는 편의 제공이 가능합니다. 특히 외식업계는 비대면 트렌드가 가속화되고 있고 가장 적합한 대안으로 드라이브 스루가 확대 추세되는, 추세되는 형세입니다.
또한 무점포, 무인 편의점, 무인은행 등 오프라인 매장의 무인화로 추-, 추세되고 있고 글로벌 무인 편의점의 시장 규모는 연평균 오십일 점 구 퍼센트의 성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사업 영역입니다. 스마트 미러, 무인결제 키오스크, 정보 안내 키오스크, 비디오월 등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개발, 제조 전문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현황입니다. 총 이백여 종의 키오스크를 생산하고 있고 디지털 샤이니지 산업의 선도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의 선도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군으로는 스마트 미러에는 미라보가 있고 무인결제 키오스크에는 셀프큐브가 있으며 키오스크에는 실내용, 실외용 자동 높이 조절이 있습니다. 또한 멀티비전에는 비디오웰이 있습니다. 제품 특징과 주요 실적은 내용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콘텐츠는 경쟁 우위 상품으로 핵심 역량, 디자인 포트폴리오, 특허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역량입니다. 디자인 설계, 제조, 설치, 유지보수 등 모든 공정을 자체 역량으로 수행하여 최대한의 고객 니즈에 부합하고자 합니다. 자체 설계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소량, 다품종의 고객 맞춤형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천국제공항 제일, 제이 여객터미널 등 최고 난이도의 업체에서 그 저희가 수적, 수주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강원랜드와 에스피씨 그룹 등의 납품 등으로 인하여 풍부한 현장 경험과 공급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두 번째로 디자인 포트폴리오입니다. 보급형에서 대형 키오스크까지 매장 형태와 인테리어에 맞는 다양한 키오스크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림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허 제품입니다. 첫 번째 특허 제품으로 자동 높이 조절 키오스크로 몸이 불편한 장애인의 키오스크 사용성을 향상하여 국내 특허 외 일본 특허권 등을 획득하였고 미국 특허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애 유형별 접근성이 보장된 제품으로 시각장애인을 위한 촉각지도, 청각장애인을 위한 음성지원, 신체장애인을 위한 자동 높이 조절 시스템, 언어장애인을 위한 에이알 수화 인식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자동 높이 조절 키오스크 관련하여 저희 회사에 적용되는 분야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근거하여 장애인 접근성 보장 무인 키오스크, 미온, <laughs> 무인 키오스크 설치 의무화, 설치 의무화 적용입니다. 일 단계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일 공공교육, 의료, 금융기관, 이동 교통시설 등 설치하여야 하고, 이 단계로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 문화, 예술자, 복지시설 상시 백 인 이상 사업주는 설치하여야 하며, 또한 삼 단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일에는 관광사업자, 체육시설 상시 백 인 미만 사업주도 설치하여야 한다는 의무화 규정입니다. 엘리비전과 주식회사 닷의 공동 마케팅 프로젝트 참여로 국토교통부 주관으로 Barrier Free Smart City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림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리어 키오스크 예상 수요는 총 전국 주요 시설 만 오천이백오십팔 곳에 설치를 두 대로 가정하여 설치할 경우 약 연간 이천백오십이억 원의 경제 효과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해당 표는 회사가 점유율에 따른 매출 예측치를, 매출 예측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사의 배리어 키오스크를 점유율별로 영업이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허 제품은 스마트 미러와 미라보입니다. 미용실에 최적화, 최적화된 거울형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미라보는 자사 브랜드로 이천십팔 년 시월 윈도우 버전을 런칭하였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안드로이드 버전을 런칭하여 박준 뷰티랩 등 네 개 프랜차이즈 미용실에 입점하였으며 한국, 일본, 미국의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미라보는 프랜차이즈의 대형화 일 인 미용실 종사자, 광고주, 미용실 고객의 need를 만족시킬 최적의 솔루션 개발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미용실에 최적화된 수익 모델 플랫폼으로 고객관리 프로그램, 미용상품 광고 수익 및 행사 홍보 수익의 부담, 부가 매출 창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미라보는 미용실 홍보로 미용실 광고 홍보 배너나 이벤트 배너 표출, 배너 이미지, 개인 휴대폰 등록, 수정, 삭제 등이 가능하고 또한 동영상 시청이 가능하여 고객의 두피 상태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미라보는 휴대폰, 태블릿, 피씨를 통한 씨엠에스 콘텐츠 관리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콘텐츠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출시될 신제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인택배 접수 장비이며 포스트박스 제작 및 공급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지에스 편의점 장비의 기능 개선 및 차세대 도입에 맞추어 성능을 향상하였고 제품의 안정성을 향상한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A타입과 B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A타입의 세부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B타입의 세부 디자인입니다. 지에스 네트워크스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에 공개 입찰 선정에 당사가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에 샘플을 제작하여 납품하였고 성능 테스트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신규 제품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출시가 예정될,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콘텐츠는 별첨사항으로 주요 인증과 특허 내역, 주요 고객, 요약 재무제표, 향후 매출액 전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인증 및 특허 내용입니다. 에프씨씨, 씨이, 케이씨, 아이에스오 구천일 등 다양한 인증서를 획득하였고 특허 등록 열다섯 건, 특허 출원 두 건 등 지식재산권 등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은 우정사업본부, 국방부, 법무부 등 공공기관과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등 여러 회사가 저희 주요 고객입니다. 최근엔 코레일도 납품한 이력이 있습니다. 다음은 요약 재무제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액 삼십일억을 달성하였고 당기 순이익은 팔억 삼천구백만 원 적자를 발생하였습니다. 재고자산 평가 등의 처리로 적자 규모가 확대되었습니다. 누적 손익으로 인하여 현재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향후 매출에 대한 전망입니다. 향후 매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호재는 비대면 소비 트레, 비대면 소비 트렌드 확산에 따른 비접촉 라이프스타일 정착화로 소상공인의 매장 운영비 절감에 대한 need가 확대되고 미라보 같은 소상공인의 수요 확대를 위한 비즈니스 모델 관심 증가, 국제 디지털 사업 전환으로 전자 게시판 수요 확대, 소규모 실내 레저 활동을 위한 스크린 골프장 등 수요가 증가될 것 같고, 스마트 오피스 같은 공유 좌석 트렌드 증가로 매출이 향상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엘리비전의 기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당사의 설명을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